어, 마음에서 여러 가지 드는 생각들을 다 표현하고 살아가는 때가 많을까요? 아니면 그것을 다 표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때가 많, 많을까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십니까? 어떤 사람은 아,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나는 살아가고 있다, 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테고, 어떤 사람은 아, 내가 하고 싶은 말 십분의 일도 못하고 나는 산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마음에 드는 생각을 다 말로 할 수 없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인지. 왜냐하면 내 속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내 중심의 내 생각으로는 옳고 정말 바른 것이 많이 있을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아, 그것이 아, 그렇게 썩 좋은 생각은 아니었구나, 또 혹은 아, 그때 좀 잘못 판단했었구나, 음, 아직 그런 생각은 좀 시기상조구나, 여러 가지 어떤 그런 확인들이 우리 생활에 있는 것을 보면 그때 내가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그냥 꿋꿋이 지나갔던 이러한 어, 어, 것이 얼마나 큰 다행인지 이렇게 우리가 느낄 때가 많죠. 그러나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어, 말을 하지 마라 소리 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분명히 해야 될 말들은 또 해야 스트레스가 안 쌓이죠. 더군다나 이민 생활, 또 이 유학생 생활, 이 아보츠포드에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얼마나 여러분 메마르고 팍팍하고 정말 불안하고 어떨 때는 정말 공포에 젖어드는 그런 삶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음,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 가까운 친지나 가족이나 또 좋은 이웃이나 우리 교우들에게 정말 마음에 있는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을 수 있고 이야기를 서로 나눌 수 있으면 그것이 얼마나 힘이 되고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너무 말을 많이 하는 것도 문제겠지만은 또 말을 너무 안 하는 것도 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적당히 말을 하시되, 그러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말을 할 때마다 우리 한마디 두마디를 더욱더 조심스럽게 돌이켜보고 다시 한번 곱씹어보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왜 내가 이렇게 태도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가끔 제가 좀 답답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런 답답함이 있을 때 그걸 다 이렇게 표현하지 못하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도 참 그렇지 않겠는가라는 겁니다. 저 나름대로는 열심히 한다고 하고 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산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볼 때는 또 우리 가족들이 볼 때는 아주 형편없는 또 아주 좀 잘못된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어서 때때로 질책을 많이 이제 받는 거죠. 음, 그렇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답답하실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만약 하실 말씀을 다 퍼붓는다면 과연 내가 하루라도 언제 살아갈 수 있을까? 그런 <laughs> 마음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한 주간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우리 성도님의 삶 속에서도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그런 삶이 늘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혹 마음이 부족하고 어떤 연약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그것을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우리를 격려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그런 하나님의 위로를 새롭게 발견하시고 그것을 붙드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는 사람들이 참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본문에 보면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사마리아 여인의 삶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우리 본문에 나오지만은 그가 야고보의 우물가에 물을 기르러 갔던 그때만 해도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물 기르러 오는 그런 시각이 아니었습니다. 한낮 정오에 그렇게 물을 기르러 오는, 다시 말해서 어, 세상에서 보면 좀 외톨이로 왕따를 당하는 그런 여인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밖에 없고, 또 예수님과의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이 네 남편을 데려오라 했을 때 그가 어, 남편이 지금 어, 없다 이런 소리도 하고 음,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의 삶이 얼마나 어, 정말 힘들고 고달픈 삶이었나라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바로 그런 여인을 예수님께서 마치 꼭 집어서 찾듯이 그렇게 찾아가는 모습이 오늘 본문 앞에 보면은 이런 본문이 있어요. 예수께서 사마리아로 통행해야 되겠는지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일부러 그 사마리아를 향해서 간다라는 것이죠.
사실 유대인들이 그 당시만 해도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하고 그 다음에 다른 이방 족속들하고 그렇게 혼탁된, 혼혈된 그런 어떤 그 역사가 있어서 배척했던 그런 지방이었거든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 사마리아를 완전히 배척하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을 멸시했던 바로 그런 지방, 그곳이 바로 사마리아 그곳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마리아 지방을 찾아가시는데 이렇게 찾아간단 말이죠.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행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님께서 길을 그곳을 찾아서 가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예수님께서 무슨 목적을 가지고 지금 이 사마리아를 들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생각 하나, 그리고 그의 발걸음 하나도 그냥 거저 옮기는 것이 없고 거저 생각하는 것이 없으시죠. 왜 사마리아로 가겠는가? 바로 사마리아 여인, 이 여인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사마리아 여인을 어떻게 찾아가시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를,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셨던 것처럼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찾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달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혹 숨어 다닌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의 택한 자 한 영혼, 한 영혼을 찾아서 찾아서 그분, 그, 그 한 영혼과 만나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이 예수님의 발걸음 속에서 우리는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 우리의 삶은 바로 어느 때 예수님은 찾아오셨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그 다음에 하루하루를 견디고 있을 때 예수님은 어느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셨는지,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해서 찾아오시는, 다시 한번 우리의 이름을 기억해 주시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보아 주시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해주시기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를 향해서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우리 마음이 활짝 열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피곤에 지쳤지만 그 사마리아로 일부러 들어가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거기서 대화가 이루어지는데요. 음, 그 화제가 무엇이었는가 하면 물이었습니다. 물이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이 물 길러 오는 것을 보면서 내게 물을 좀 달라 그렇게 했었죠. 그랬을 때 그 사마리아 여인은 너무나 깜짝 놀라서 한 유대인이 어떻게 남자가 자기에게 이렇게 물을 달라고 말을 걸어오는가. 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늘 십삼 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네가 목마르지. 너의 인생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좀 헤매고 있지? 그런데 내가 찾아왔다. 내가 너를 만나러 왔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줄 물이 있는데 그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예수님이 십삼 절에 이런 대답을 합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야곱의 우물에서 길었던 그 물, 물론 시원한 생수였겠고 그리고 정말 나그네가 죽일 수 있는 그런, 어, 한 모금의 정말 귀한, 어, 물이었겠지만, 그러나 그 물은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목마른 그런 자연의 물 이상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마리아 여인과 그 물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까? 그 사마리아 여인의 마음속 깊은 곳에 갈증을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이 사마리아 여인을 분명하게 잘 알고 계신다는 거죠. 그 그분의 삶, 삶을, 그분의, 어, 그, 어, 삶의 형편을 예수님은 알고 이 물, 이 물을 다시 먹으면, 이 물을 먹으면 다시 목마르겠지만, 그러나 너는 이제 내가 주는 물, 어, 한번 먹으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 이 물을 마실 것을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말을 이어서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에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여인의 삶은 힘들고 고단했지만, 그러나 그 마음은 자기의 그 삶을 해결해 줄, 그리고 자기의 어떤 그런, 어, 갈증을, 영적인 그리고 육적인 갈증을 채워줄 그런 어떠한 그 무엇을 기다렸던 그 사마리아 여인을 우리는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혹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내 안에 채워야 될 그런 물이 필요한 갈증이 있고 목마름이 있고 정말 나와 함께 동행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하는 그 어떤 분을 사모하는 그런 심령이 있다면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과 함께 예수님을 새롭게 경험하고 만나시는 이런 귀한 오늘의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국 이 사마리아 여인은 바로 그 유대인 남자가 보통의 남자는 아닌 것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그러면서 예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배라는 것은 결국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말하고 있죠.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이 여인의 관심은 장소였습니다. 그 당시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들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그리심산이라는 곳에서 그들끼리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유대인들은 모두 다 예루살렘에 있는 그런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죠. 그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 사마리아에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을 사모하고 그렇게 예배드리기를 원했지만 그곳에 함께 있을 수 없어서 그들은 따로 그리심산이라는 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데, 그 예배에 대해서 어느 것이 진정한 예배인지, 어떤 것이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것인지 이 사마리아 여인은 어디를 갈지 망설이는 그런 망설임 속에서 예수님에게 답을 지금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라는 겁니다. 이 사마리아 여인은, 사마리아 여인은 예배하는 장소를 어느 곳에서 예배를 하는 것이 참된 예배일까라고 예수님께 물어봤지만 예수님은 지금 어떤 대답을 하고 있는가 하면 예배하는 때, 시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속에 벌써 어떤 답이 있는가 하면 바로 네가 지금 만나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면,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나와 함께 있는 바로 이 시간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는 시간이다. 바로 그때가, 예배드리는 그때가 바로 지금 이 시간이다. 그렇게 그 마음을 가지고 지금 대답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 속에서 분명하게 이 사마리아 여인이 어디에 목말라 하고 있는지, 어디에 정말 그 갈증을 느끼고 있는지 이제 분명하게 정리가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결국은 이 사마리아 여인이 애타게 찾는 하나님의 귀한 음성, 하나님의 낯을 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바로 그러한 사마리아 여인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로 일부러 들어오셔서 지금 이 여인을 만나주시는 이런 놀라운 모습을 오늘 우리가 말씀 속에서 지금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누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자, 누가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드리는 자, 누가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겠습니까? 그 심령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바라고 원하고 보고 싶어 목말라 하는 바로 그러한 심령에게 하나님은 그 심령을 아시고 바로 이 자리에서 찾아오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새롭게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이 자리만일지라도 이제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세상에서 살아가는 그 순간순간마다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원하는 그런 이 사마리아 여인 같은 그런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만나고자 원하는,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원하는 그 사람에게 그대로 찾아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여러분들은 반드시 듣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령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고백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지금 보이지 않고 그러나 영으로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인 것을 우리는 분명히 고백을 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다고 그렇게 고백도 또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진리의 말씀으로 그분은 우리와 함께 만나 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그분의 음성을 듣게 되고 그분의 뜻을 분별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힘과 능력을 받는 그러한 귀한 예배가 어디서나 어디서나 또 어느 때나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오늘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바로 자기가 메시아 곧 그리스도인 것을 분명하게 확인해 주고 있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있어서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심을 이 사마리아 여인을 통해서 분명히 오늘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메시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 보내심을 입은 기름 부은 자. 그리스도란 말이 같은 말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뿐만 아니라 그 성령으로 인해서 내 안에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늘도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그분이 우리의 모든 삶을 친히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 속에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로 일부러 통행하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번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각자의 심령, 그 심령으로 통행하시며 계속 오기를 원하시는 그런 예수님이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심령이 야곱의 우물가처럼 정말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 만났던 그 삶의 현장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면 여러분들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다시 말해서 성령의 놀라우신 그러한 강 같은 은혜를 여러분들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오늘 이 사마리아 여인의 고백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심을 여러분들 삶 속에서 그대로 고백하는 그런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 앞에 찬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마리아 여인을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그분의 사랑으로, 그분의 자녀로 지금 부르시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또한 새롭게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죠. 그죠? 베드로를 불러주셨고 빌립과 나다나엘을 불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먼저 찾아오셔서 그렇게 사람들을 부르시는 그 와중에 지금 이제는 수가라는 이 사마리아 성 우물가에서 예수님은 지금 이 여인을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삶이 어떻다 할지라도 그것을 보지 아니하시고 그분의 마, 어, 그 사마리아 여인의 마음속에 있는 그 사모함과 하나님을 향한 그 갈증, 그 갈증을 보시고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서 찾아오시는 이 귀한 축복의 시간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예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로 그 예수님과 만나는 그것이 바로 예배다라는 것입니다. 예배다. 아버지 앞에 그러한 예배로 우리 순간순간을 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우리가 행복한 사람인지 모릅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는 그 아버지, 그 아버지 앞에 우리가 자녀로서 정말 이렇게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 주님을 갈망하는 그런 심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향해 찾아오시는 그 예수님의 손길을 새롭게